안녕하십니까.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꿀팁을 쏙쏙 강의를 맡은 인천 단봉초등학교 교사 고성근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 번째 시간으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을 이용하여 오프라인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교육청에서 배부해드린 진단검사 CD를 이용하여 문제를 출력하는 방법과 두 번째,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검사지를 오프라인으로 배포하여 문제지를 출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2020년의 경우 코로나19로 검사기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검사지를 오프라인으로 출력하실 때는 5월 25일부터 G형을 배포할 수 있고 25일 전에는 H형만 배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5월 25일 이전에 오프라인으로 진단검사를 보실 학교에서는 교육청에서 배부해드린 CD를 이용하여 진단검사를 실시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진단검사에는 G형과 H형이 있습니다. G형은 당해년도 진단검사를 위해 이번에 새로 개발한 문항들로 이루어진 검사지이고, H형은 검사 동등화를 위해 새로 개발한 문항과 이전에 개발된 문항이 공통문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전에 개발된 문항들은 학생들에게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학생을 정확히 진단하기 위해 G형으로 시험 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각 학교의 진단검사 날짜가 길어졌기 때문에 G형의 노출을 막기 위해 5월 25일 이전에 시험 보는 학교들은 H형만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교육청에서 배포한 CD를 이용해 진단검사를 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학교 평가 담당자는 CD에 있는 문항지를 출력하시어 등사를 합니다. 등사를 한 후에는 각 학년 평가 담당자와 시험지의 인쇄 상태를 확인하고 시험지를 교무실에 시건하여 보관합니다. 영어의 경우 듣기 평가 파일이 있기 때문에 각 학년 평가 담당자와 함께 녹음 상태를 확인하고 영어 듣기 파일을 각 학년 평가 담당자의 컴퓨터에 복사합니다. 평가 당일 아침에 교무실에서 각 학년 평가 담당자에게 시험지를 배부하고 시험을 진행합니다. 시험이 종료되면 CD와 함께 동봉되어 있는 답안지를 활용하여 채점을 실시하고 교육청에서 공문으로 보내준 2020학년도 기초학력 진단검사 기준점수를 확인하여 각 과목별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판별합니다. 기준점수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공지사항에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초학력 미달로 판별된 학생들과 선생님의 판단에 의해 기초학력 경계선 학생으로 판별된 학생들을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 등록해야 합니다. 이때 선생님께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회원가입 후 시스템 학교 관리자인 연구부장 또는 평가 담당자의 승인을 받아야 정상적인 시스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기존에 가입되어 있는 선생님들께서는 반드시 회원정보 수정에 들어가셔서 올해 학년 반 과목 정보를 최신화시켜 주셔야 합니다. 회원 승인이 이루어지면 먼저 우리 반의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 등록해야 할 학생 수가 몇 명인지 확인합니다. 2명 이상이라면 학생관리, 내 학생관리, 내 학생 일괄 등록 메뉴를 사용합니다. 1명이라면 학생관리, 내 학생관리, 내 학생 등록 메뉴를 눌러줍니다. 이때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 만 14세 미만 학생의 개인정보 수집을 위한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확인하는 교사 발급 개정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체크박스가 뜹니다. 원칙적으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 학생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학부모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2020년 현재 코로나19로 등교 개학이 불투명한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 동의 체크를 하시고 추후 등교 개학이 시작되면 그때 동의서를 가정으로 보내서 회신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학년, 반, 번호, 성별, 학생 이름을 넣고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등록을 누르면 보호자 동의 여부를 묻는 창이 나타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면 학생으로 등록되었다는 창이 나타납니다. 다시 확인을 누릅니다. 화면 좌측에 있는 내 학생관리, 내 학생관리에 들어가 보면 내가 등록한 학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것은 기본적으로 내 학생관리에서 볼 수 있는 화면은 초2에서 초3 탭, 초4에서 초6 탭이 두 개로 구분되어 있고 먼저 노출되는 것은 초4에서 초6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3학년 학생을 등록했을 때 아무것도 뜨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초2에서 초3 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스템에 등록할 학생이 2명 이상일 경우에는 학생관리, 내 학생관리, 내 학생 일괄 등록 메뉴를 눌러줍니다. 한 명일 때와 동일하게 보호자 동의 여부를 묻는 창이 나오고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진행해 주십시오. 학년 반 학생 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반 정보와 등록할 학생 수를 입력합니다. 보호자 동의 여부를 묻는 팝업이 뜨면 동의를 눌러줍니다. 학생의 아이디와 이름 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번호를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이름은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학생관리, 내 학생관리, 내 학생관리 메뉴에 들어가면 방금 생성한 학생들이 보입니다. 대상 과목이 체크가 안 되어 있는 학생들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교사가 회원 가입 시 과목을 선택 안 했거나 작년에 담임을 한 학년 또는 과목이 올해 학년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화면 상단의 회원정보 수정을 누르고 페이지를 이동한 후 현재 학년과 과목을 최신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할 경우 기존에 매칭되어 있는 학생들과의 매칭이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회원 가입 또는 시스템의 아이디를 등록하기 전 교사의 개인정보를 최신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검사지 배포를 해야 합니다.
초등학교 4학년 이상이면 진단 향상도 검사로 이동을 해서 검사 준비 검사지 배포를 누릅니다. 초등학교 3학년 및 3RS를 평가하고 싶으실 때는 3RS 메뉴로 이동해서 진행합니다. 이때 5월 25일 이전이라면 H형밖에 선택되지 않기 때문에 G형으로 시험 보는 학교에서는 5월 25일 이후에 검사지 배포를 눌러줍니다. 검사지 배포가 끝나면 화면 좌측의 답안 작성 메뉴를 눌러줍니다. 답안 작성이 뜨면 학생이 응답한 답을 차례로 입력합니다. 객관식 사지 선다형이므로 1부터 4까지의 숫자를 넣으면 자동으로 옆칸으로 이동합니다. 답안을 다 입력했다면 화면 하단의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답안지 제출 여부를 다시 확인하는 팝업창이 뜨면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 왼쪽의 결과 메뉴를 클릭합니다. 학생이 미도달되었기 때문에 재도전이라고 결과가 나타납니다. 화면 왼쪽에 보정학습 보정학습 현황 메뉴를 클릭하고 보정 현황이 뜨면 시험 본 학생들의 보정 현황이 나타납니다. 이때 화면 하단의 일괄 배포 메뉴를 눌러줍니다. 배포가 완료되면 학생의 과목 밑에 불투명한 네모칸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보정자료 진행률을 표시하는 것으로 보정자료 진행률이 50%를 넘어서면 다시 한번 같은 시험지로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기초학력 도달, 미도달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보정자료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나의 성취도를 확인하는 차원의 평가입니다. 보정자료를 출력하기 위해서는 밑줄 쳐 있는 학생의 이름을 클릭해야 합니다. 화면 상단의 과목을 선택하면 과목에 해당하는 보정자료인 늘품이가 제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늘품이를 다운받고 학생과 함께 공부하면 됩니다. 선택사항으로 늘품이를 다운로드 받으면 학습 여부의 완료라는 표시가 뜹니다. 옆에 있는 지도사항 입력하기를 누르면 오늘 날짜와 학생의 학습 이해 수준, 늘품이의 성취 기준에 따라 자동으로 생성되는 지도사항과 오늘 학습한 내용에 대한 교사의 코멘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기초 튼튼 교실과 같은 기초학력 보충반을 운영하는 학교에서는 이 메뉴를 활용하시면 교사가 따로 지도 결과를 정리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지도 결과를 제공해줍니다. 지도 결과는 학생관리, 지도계획서 관리, 내학생 지도, 카드 관리 메뉴에 들어가면 지도카드에서 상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지도카드를 클릭하시면 지도교과의 진단검사 1에서 3차 향상도 검사 결과가 나타나고 지도 현황에 방금 지도한 내용이 날짜, 지도사항, 선생님 코멘트로 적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엑셀로 다운로드 되기 때문에 학년 말에 출력하여 진급 학년으로 보내면 훌륭한 학습 이력 관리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 번째 시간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을 이용하여 오프라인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아이스톡에서 인천 단봉초등학교 고성근을 검색하셔서 쪽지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